나 좀 봐주라지. 안녕하세요. 어머니 소리 질러. 안녕. 안녕. 코끼리. 오! 기린. 후후. 아니시고 어디를 가시는 건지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빨리 가셨네. 어, 안녕하세요. 가까이 한 번만 와주세요. 어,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오세요. 아, 가까이 오세요. 우리 친구 이름이 뭐예요? 이름 나윤이. 나윤아 안녕. 아우 귀여워 귀여워. 어디 가시는 길이었나요? 집에. <laughs> 혹시 우리 나윤이 어, 뭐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어, 어, 보고 싶어. 나윤아. 어, 나니 언니한테 춤 좀 보여줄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O M W, on my way to you. Good at what I do. I'm O M W, O M W, on my way to you.
어, 우리 나윤이 너무 잘한다.
아빠 안아줄게.
아버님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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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 아버님 굉장히 스타일이 장난이 아니신데 혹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제가 좀 여쭤봐.
음악하고 있어요. 음악.
어떤 음악이요? 뭐 힙합, 발라드, 발라드는 아니야. 패스, 패스. 트로트, 아, 트로트는 아니야. 혹시 랩이요?
베이스를 연주하고 있어요. 남은 시간 소중하면 다시 돌아오라고 말은 하지 못하지만.
그래서 우리 나윤이가 아빠를 닮아서 끼가 많군요.
그럼요.
오, 나윤아, 혹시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우리 아버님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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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한 게 뭐예요?
우리 딸이요.
어, 그래도 우리 어머님은 이 등이죠?
그, 그쵸?
아, 아, 왜, 왜, 그, 그, 그초라고 하세요.
<laughs>
자, 일 등은 누구?
나윤이 엄마.
이 등은?
어.
그렇죠. 우리 아버님, 우리 나윤이를 키우면서 뭐 힘드신 점은 없으신가요?
역시 뭐 울고 뗐을 때? 어, 그런 거 말고는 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아, 혹시 어, 초보 아빠들에게 어, 이런 육아 꿀팁이 있다.
아기가 울 때, 아기가 울 때
음흠.
같이 울면은
아, 그래요.
이렇게
<laughs> 왜 그렇게 웃으시는 거죠?
어, 울면은 그냥 뭔가 애기도 좀 당황을 하면서 아 해서 그냥 갑자기 울음을 거치, 그치게 되는.
네. 어. 네?
나윤이한테 그리고 와이프한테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어, 결혼하고 이렇게 애 키우느라 고생 많은데 내가 좀 더 많이 도와줄 테니까 좀 더 힘내자.
어.
나윤이는 동생이 있으니까 동생을 조금 더 사랑해주고 엄마 아빠도 사랑해주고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어.
응? 응? 나윤이 알겠으면 네 라고 대답해주세요. 아, 예뻐 예뻐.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별 다섯 개 빵빵빵빵.
아, 박수.
오, 박수.